어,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어, 우리 영혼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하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어, 잘 오셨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한 달 와서 안식만 하고 돌아갈 줄 알았는데 어, 이렇게 설교하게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기회를 주신 하나님, 그리고 목사님과 신앙 공동체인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옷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큰아들, 제가 지금 큰아들 집에 머물고 있는데 큰아들 위에 양복, 넥타이도 빌려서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어, 신발은 어제 급히 좀 샀고요. 네, 이 양복이 우리 큰아들 장가 갈 때 입었던 옷이라고 합니다. 예, 감개무량합니다. 여하튼 이런 기회를 갖게 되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 함께 말씀 나눌 때, 예배 드릴 때, 찬양할 때에, 그리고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인생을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새 힘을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사람은 힘이 있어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힘이 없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사람을 한자어로 동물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죠. 움직일 동자에다가 사물을 뜻하는 물자. 그래서 동물, 사회적 동물 혹은 경제적 동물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왜 사람을 동물이라고 그렇게 표현할까? 그렇게 질문을 하면은요, 움직이니까 그렇게 흔히들 대답을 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정확한 답은 아닙니다. 사람을, 인간을 동물이라고 하는 중요한 이유는 움직이지 않으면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움직임과 활동에 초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힘을 얻고 힘을 찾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움직이지 않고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뭐라고 우리가 부르느냐 하면은요, 좀 거친 표현이긴 하지만 어, 식물 인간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왜냐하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움직여서 공부하러 갈까요? 지식의 힘을 얻기 위해서지요. 왜 움직여서 일터로 가서 일을 할까요? 물질의 힘을 얻기 위해서 그렇지요. 왜 움직여서 운동을 할까요? 건강의 힘을 얻기 위해서이지요. 왜 이곳저곳으로 다니면서 경험을 쌓을까요? 경험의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지요.
왜 이 사람 저 사람을 만날까요? 인생을 살아가는데 관계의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사람의 움직임과 활동의 초점은 힘을 얻는 것, 힘을 쌓는 데 있다. 그래서 인간을 동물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드렸던 이 모든 힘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분명히 힘이 되기는 하지만 우리를 살릴 수 있는 완벽한 힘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이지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몸이 아프면 뭘 먹습니까? 약을 먹어요. 약에는 효능이 있습니다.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효능과 효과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약에는 반드시 부작용이라는 게 있어요. 의사가 그거를 잘 얘기를 안 해줘서 우리가 주의를 안 기울여서 그냥 약을 복용하는데, 약에는 여러분 모든 약에는 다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뭘 의미하느냐 하면은 약에는 우리를 살리는 힘이 있지만 동시에 불안전하다는 사실을 의미하겠지요. 그것은 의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술의 힘으로 질병을 고칠 수가 있습니다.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의술의 힘으로 사람이 오래 살 수는 있지만 죽음의 문제가 그렇다고 해결된 것은 아닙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의술의 힘 역시 불완전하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 과학과 기술의 힘이 집약된 곳이 있습니다. 모든 인간의 과학과 기술이 초점을 모으고 있는 하나의 포인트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의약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의술을 개발하고 약을, 만병통치약을 디벨롭하는 것이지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무병장수하고 싶은 인간의 욕망 때문에 그렇습니다. 병들지 않고 오래오래 살고 싶은 욕망이 인간의 과학과 모든 기술의 초점을 의약을 개발하는 데 집중하게 만든 것이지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의약에 한계가 있습니다. 부작용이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있는가 하면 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모든 의약을 개발한 사람이 무능하기 때문에 그래요. 의약의 힘의 뿌리가 되는 사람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무능하고 무지하고 연약한 인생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불완전한 존재가 만든 것이 불완전한 것은 당연한 이치지 않습니까? 무능한 사람이 만든 것이 어떻게 유능할 수가 있겠습니까? 유한한 인간이 만든 의약이 어떻게 여러분 무한한 능력을 우리가 기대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함께 읽으셨는데 이 말씀에는 크게 두 가지 힘이 나옵니다. 하나는 사람의 힘이에요.
삼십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보시면요, 소년이 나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유스가 나오지요. 청소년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청소년에게 힘이 있습니다. 젊음의 힘이 있습니다. 건강의 힘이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 또다시 보시면은 장정이 나옵니다. 예, 영어 성경에는 young man, young adult라고 되어 있는데 장정, 장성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요. 장성한 사람에게도 힘이 있습니다. 지식의 힘이 있습니다. 열심히 일을 해서 물질의 힘도 갖추었습니다. 그리고 인생을 많이 산 경험의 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곤합니다. 이 같은 힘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쓰러집니다. 이런 환경 만나고 저런 환경 만나면은 자빠지게 됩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이 모든 힘의 루트가, 이 힘의 뿌리가 사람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능하고 무지한 인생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사람의 힘과 비교되는, 대조되는 또 다른 힘이 삼십일 절 말씀에 나오지요. 그 힘을 성경에서는 새 힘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은 저렇게 되어 있지만 다른 성경을 보면 new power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새 힘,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힘을 이 말씀에서는 새 힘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떤 하나님이신가? 이십팔 절 말씀 보시겠습니까? 이 말씀에 보시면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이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지요. 맞습니다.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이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이라는 진술이 나오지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파워를 주십니다. 힘을 주십니다. 능력을 주십니다. 그 힘을 받는 순간, 그 능력을 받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곤비하지 않습니다. 피곤하지 않습니다. 쓰러지는 일도 없습니다. 자빠지는 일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힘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 유한한 분이 아니라 무한한 분이시고 영원하신 분이시며 그분이 우리 인간처럼 무능하신 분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사람이 이 같은 힘을 공급받을 수가 있는가? 삼십일 절 말씀에 그 답이 나오지요. 오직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어떤 사람이 새 힘을 얻습니까? 어떤 사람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을 얻게 됩니까? 오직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 여러분들이 읽으셨던 영어 성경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대체로 영어 성경 번역에는 이 앙모하다는 표현이 기다리다, 여호와를 앙모하다고 하는 것은 여호와를 기다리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간섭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께서 공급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상태, 그런 상태에 놓여있는 사람을 일러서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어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가 있게 되겠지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내 죽고 사는 모든 문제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음을 고백하는 자, 그런 사람을 일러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 이 같은 사실을 뒷받침하는 표현이 우리 한글 번역에 원어를 잘 살려서 표현한 표현이 뭐죠? 오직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제가 참 좋아하는 찬양 가사 가운데 하나입니다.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을 따라가리가 아니에요. Just only God. 내 앞길 멀고 험해도 주님만, 주님만 따라가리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까요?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Just only God. 오직 하나님만 따라가리, 하나님만 의지하리. 맞습니다. 어떤 환경, 어떤 형편, 어떤 처지를 만나도 오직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따라가는 이 같은 신앙의 태도를 가진 사람이 바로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힘을 공급하시고 능력을 공급하신다. 이 힘을 일러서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힘과 사람의 힘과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힘과 구별하기 위하여 새 힘, new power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이 같은 믿음의 태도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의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이라는 표현이 뭐죠? 구원이라는 표현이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이 이 같은 영생과 구원의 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가? 하나님의 사랑의 현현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 그런 사람이 구원과 영생을 얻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고백하고 선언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천국에 들어간다는 얘기지요.
정확하게 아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죽어서만 천국 가는 것은 아니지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천국을 살아가게 할 수 있는 권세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셨습니다. 지옥처럼 살아도 괜찮아. 이렇게 살다가 천국 가면 그만이지 뭐. 그거는 여러분 성경적인 가르침이 아니에요. 천국처럼 살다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에게 주어진 권세요, 특권이요, 은혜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 같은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되는가? 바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새 힘 때문에 그것이 가능해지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은 더 이상 이 세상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그냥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공급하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새 피조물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프랑스 실존주의 철학자 장 사르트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무신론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좋아하지 않지만 그의 철학적 명제는 제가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이분이 뭔 말을 했느냐면 인생은, 인생에 대해 참 잘 정의를 했습니다. 우리 인생은 B로 시작해서 D로 끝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B라고 하는 것은 생일 시작을 뜻하는 birth의 B에서 온 단어이고, D는 사망과 죽음 마지막을 뜻하는 데스의 D에서 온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그의 명제에 따르면 인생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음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존재다. 다시 말씀드릴까요? 인생은 B로 시작해서 D로 끝난다 라고 하는 이 같은 철학적 명제는 인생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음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존재다, 이런 뜻을 갖고 있다는 얘기이지요. 이 같은 명제에, 이 같은 진술에 누가 토를 달겠습니까? 왜 일하세요? 왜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십니까? 예, 마이너리티의 수치와 모욕을 당해가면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밤늦게까지 밤낮 가리지 않고 왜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세요? 왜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하십니까? 왜 열심히 그렇게 운동을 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 사람들은 그렇게 대답해요. 살려고요. 살기 위해서요. 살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일을 하고, 살기 위해서 수치와 모욕을 감수해가면서 힘든 곳으로 들어가서 그로서리 운영하고 뭐 이렇게 하는다.
더 넓은 집에서 살기 위해서요. 우리 가족이 좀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요. 아메리칸 드림을 꿈 이루기 위해서요. 여러분들 그 같은 대답이 여러분 자신을 속이는 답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시는지요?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지나고 나이를 점점 먹어갈수록 다가오는 것은 생명이 아니라 죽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같은 사실을 직시하여 사르트르가 한 말이 인생은 B로 시작해서 D로 끝난다. 공부한 연수가 많아질수록, 일을 한 연수가 많아질수록, 나이가 들어갈수록 가까워지는 것은 생명이 아니라 죽음이잖아요. 이 같은 사실을 생각하면은 너무너무 우울해요. 맞아, 그렇지. 내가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하고 돈을 벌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더 잘 살고 더 행복해지고 더 기쁨이 넘치는 게 아니고 몸은 자꾸 아프고 힘들고 감정은 상하고 상처받아서 헤어나올 길이 없고 자꾸만 죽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너무너무 여러분 인생이 힘들어요. 힘들기 때문에 그 사실을 우리는 속이면서 우리 자신을 속이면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살기 위해 사는 거야, 살기 위해 사는 거야. 이 같은 사실을 생각하면 정말로 인생이 절망스럽고 좌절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르트르는 어, 인생은 B로 시작해서 D로 끝나는다는 이 말에 하나를 덧붙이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런 말입니다. 신은, 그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적 존재를 인정하는 뜻에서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 신은 B와 D 사이에 C를 주셨다. 맞죠? B 다음에 C잖아요. D 전에는 C지 않습니까? C를 주셨다. 그럼 도대체 C가 뭔가? 그랬을 때 그분이 제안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체인지입니다. 체인지, 변화입니다. 특별히 마음의 변화입니다. 생각의 변화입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지요? 생각을 조심하십시오. 생각이 말이 됩니다. 말 조심하십시오. 당신의 말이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행동 조심하십시오. 그 행동이 당신의 습관, 해빗이 됩니다. 습관 조심하십시오. 그 습관이 당신의 인격, 퍼스널이 됩니다. 당신의 인격을 조심하십시오. 그 인격이 당신의 인생을, 일생을 결정합니다. 잘 따라오셨지요? 다시 한번 얘기할까요?
생각을 조심하십시오. 생각이 말이 됩니다. 말 조심하십시오. 말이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행동 조심하십시오. 행동이 습관이 됩니다. 습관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습관이 여러분의 인격이 되기 때문입니다. 인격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같은 인격이 여러분의 인생을, 여러분의 일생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결정하는 것은 생각이에요. 좋은 생각을 하면 좋은 인생이 되고 나쁜 생각을 하게 되면 나쁜 인생이 되겠죠. 긍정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항상 원망, 불평, 짜증내는 사람들, 매사가 삐딱하고 부정적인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매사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 참 좋아하는 말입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Think deeply, act justly, live wholeheartedly. 들어보셨나요? Calvin University 예, 교육 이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곳에 우리 아들 집에 오게 되면은 Calvin University library 가서 책을 읽고 그러는데 교정 곳곳에 이런 글귀가 쓰여진 팻말이 있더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Think deeply, act justly, live wholeheartedly. 저와 여러분들이 반듯하게 행동을 하고 온 전심을 다해 인생을 살아가는 그 시작점이 뭡니까? Think예요. 깊게 생각하는 겁니다. 잘 생각하는 것입니다. 신앙적으로 얘기하면 믿음, 소망, 사랑으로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그럴 때 반듯하게 행동하고 전심을 다해서 살아갈 수 있는 파워를 우리가 가질 수가 있기 때문이지요. 맞습니다. 체인지, 저와 여러분들의 체인지, 변화의 가장 중요한 중심은 바로 생각의 변화입니다. 그런데 이 같은 생각과 깊은 상관이 있는 또 다른 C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초이스입니다. 선택이에요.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자랄 때는요, 모 전자제품 회사의 광고 카피 이런 게 있었습니다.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합니다. 들어보셨나요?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합니다. No, absolutely no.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하는 게 아니에요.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하는 겁니다. 순간의 선택이 심지어는 생사화복을 결정하는 겁니다. 순간의 선택이 심지어는 영혼을 결정하는 겁니다.
내가 내리는 순간의 선택이 내 인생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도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영향을 끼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생각을 할 때 항상 초이스를 신중하게 하셔야 합니다. 최고의 C가 있습니다. 최고의 C는 바로 Christ입니다. Jesus Christ, Christ Jesus. 하나님의 뜻에 따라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기 위하여 하늘 영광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으나 사흘 만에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사십 일간 계시다가 승천하셨지만 하나님의 때에 심판주로 이 땅에 재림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최고의 C입니다. 절대적인 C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는 순간 우리 삶에는 놀라운 체인지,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무능한 사람이 유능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으며 모든 세상 걱정, 근심, 염려, 두려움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모든 절망이 변하여 소망이 되며 모든 저주가 변하여 축복이 되며 죽음이 변하여 생명이 되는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는 순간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같은 삶을 살아낼 수 있는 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여러분들이 믿든 믿지 않든 받아들이든 받아들이지 않든 상관없습니다. 부디 바라기는 이 같은 진리를 아멘으로 받아들이셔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처럼 세상 모든 걱정, 근심, 염려, 질병, 죽음으로부터 자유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저는 교육학을 전공한 사람입니다. 미국의 공교육학자 가운데 파커 팔머라고 하는 아주 선한 영향을 끼친 유명한 분이 계십니다. 파커 팔머입니다. 이분이 지은 책 가운데 하나가 Courage to Teach, 우리말로 번역하면 가르칠 수 있는 용기라고 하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핵심 개념이 이렇습니다. 좋은 가르침은, 좋은 가르침은 기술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가르치는 사람의 정체성으로부터 온다. Good teaching is rooted not in the technique, but in the identity of the teacher.
가르치는 선생님의 학벌도 중요해요. 기술도 중요합니다. 테크닉 중요하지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은 가르치는 선생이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자각하는 것, 그것이 바로 좋은 결정을 내리는 핵심 관건이라는 사실을 파커 팔머 교수님이 정확하게 지적을 했습니다. 저는 목회자입니다. 목사입니다. 벌써 목사 안수 받은 지도 삼십 년이 훨씬 넘었은 것 같아요. 예, 제가 좋은 목사가 되기 위한 아주 중요한 원리와 비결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제가 항상 목사라고 하는 정체의식을 잃지 않고 잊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목사인데, 내가 목사가 되어서 이런 생각하면 안 되지. 내가 목사인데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그래도 내가 목사인데 목사가 돼가 이런 행동하면 안 되지. 그래도 내가 목사인데 나는 목사, I'm a pastor. 이거는 정체의식이잖아요. 내가 목사인데 이런 선택과 이런 결정하면 안 되지. 항상 목사라고 하는 정체의식을 의식하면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면 좋은 목사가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목회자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겠지요. 그런 여러분, good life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하고 아름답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비결 중에 하나가 자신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자각하고 그에 따라서 responding 하는 것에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누구예요? 미국에 살면서, 저도 여러분 미국에서 유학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예, 이민자로도 살아보고, 그리고 미국에서 담임 목회도 해보고 그랬습니다. 이곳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한결같은 고민이 뭐냐면 아이덴티티 문제입니다. 우리는 도대체 누구야? 한국에 가면은 미국인이라 그러고, 여기 있으면 <laughs> 한국인이라 그러고, 코리안도 아니고 아메리칸도 아니고, 그래서 제삼의 존재인 코리안 아메리칸이라는 독특한 이름이 붙여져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을 어떤 사람이 여러분들에 대하여 어떤 이름을 붙여줘도 이 모든 이름, 이 모든 정체성에 우선되는 저와 여러분들의 아이덴티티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정체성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여야 됩니다. 아메리칸이기 전에, 코리안이기 전에, 코리안 아메리칸이기 전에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당당한 자부심을 회복하는 것이 이 땅에서 성공적인 삶을 살고 좋은 삶을 살아가는 관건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아시는지요?
여러분들은 미국 땅에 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땅에 사는 것입니다. 자꾸만 미국 땅, 미국 땅 그러는데 우리의 믿음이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라 그러고 모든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라 그러면서 왜 이 땅이 하나님의 땅이라는 그런 의식은, 그런 깨달음은 부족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땅에 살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새 힘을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언어가 좀 부족해도, 문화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하다 하더라도 어깨 펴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당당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날마다 공급해 주시는 그 힘으로 인하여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었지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된 존재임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힘들을, 권세들을 숨쉬는 순간마다 공급하심을 믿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이 땅에서 당당하게 어깨 펴고 살아 이 땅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